너 혹시 그 이야기 알아? 나한테 인형이 하나 있어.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어서 거의 매일 가지고 다녔어. 근데 언제부턴가 그 인형이 시시해지더라고. 그래서 안 가지고 다녔거든? 그런데 말이지. 그 인형이 날 따라다니기 시작해. 다른 방에 두고 자도 아침에 일어나 보면 늘 내 옆에 누워있어. 밥 먹을 때도 청소할 때도 항상 내 옆을 따라다녀. 너무 징그럽고 소름 끼쳐서 소리 지르고 화내고 욕도 해봤거든. 그런데도 소용이 없었어. 그냥 버리라고? 당연히 버렸지. 분명히 길가에 버리고 왔거든. 근데 그 인형이 우리 집 소파에 앉아 있는 거야. 내가 이게 왜 여기에 있는 거냐고 소리쳤더니 남편이 다시 주워왔다고 하더라. 내가 다시 버리라고 해도 소용없었어. 오히려 나한테 막 화를 내. 아무래도 그 인형이 남편한테 저주를 건 것 같아. 더 끔찍한 건 그 인형이 말도 한다는 거야. 언제 한 번은 인형한테 내가 따라오지 말라고 소리치면서 욕하니까 그 인형이 울면서 말하더라.
엄마.